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아침 일찍 집에서 나온 이유는요, 바로 노량진에 정말 괜찮은 고시식당? 아, 아니지, 여기는 고시식당이 아니구나. 웨딩 뷔페라고 해요. 점심에 6,000원이라는 가격에 호텔 5성급 마스터 셰프의 자존심을 걸고서 점심에 뷔페를 운영한다고 하세요. 그래가지고 노량진에는 정말 다양한 고시식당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한 노량진에 한 10개? 제가 그냥 길 가다가 봤던 것만 해도 한 10개 정도의 고시식당이 있는데 6,000원이라는 가격에 다양한 퀄리티 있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다른 고시식당은 가격은 한 5,000원에서 5,500원 선인데 조금 더 비싼데 그만큼 좀 더 많은 음식들이 있다고 해요. 호텔 5성급 마스터 셰프의 자존심을 건 뷔페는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일마다 식단표가 있더라고요. 정말 다양한 음식들이 있었는데 메뉴 하나하나가 메인인 느낌이었어요. 처음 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 이번에는 이렇게 베리카의 다양한 음식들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와, 근데 6,000원이라는 가격에 와, 진짜 음식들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렇게 고기도 막 두루치기, 불고기 막 이렇게 있고, 잡채랑 막 곱창 순대볶음, 막 애호박, 김밥, 뭐 새싹 비빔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계란 후라이도 얹어서 먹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국도 숭늉하고 막 청국장, 사골국, 사골곰탕까지 이렇게 있더라고요. 여기가 근데 노량진에서는 정말 유명한 고시뷔페들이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골든볼이 정말 유명한데 골든볼을 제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가보진 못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숨겨져 있더라고요. 여기는 그냥 웨딩홀 뷔페인데 6,000원이라는 가격에 정말 다양한 음식들을 싸게 먹을 수 있는 곳인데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근데 좀 아쉬운 게 점심밖에 하지를 않아요. 점심시간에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주말에는 또 이제 여기는 웨딩홀이어서 웨딩홀 그쪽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우선 음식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다른데 제가 고시뷔페 갔었을 때 뭐 메인 메뉴가 하나 정도? 하나 정도인데 여기는 좀 맛있는 게 다양하게 많네요. 여기는 약간 숨겨진 집? 숨겨진 집이에요. 제가 여기를 이렇게 블로그 검색하다가 우연히 보게 되었거든요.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그렇게 막 블로그 후기들도 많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근처에 이제 직장 다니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점심시간에 와서 점심으로 뷔페를 먹는 것 같아요.
와, 근데 확실히 비빔밥은 계란 후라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진짜 큰 것 같아요. 그냥 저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비빔밥 맛인데 그 계란 후라이니까 솔직히 이런 뷔페 쪽에는 잘 없는데 이렇게 직접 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청국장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점심으로 먹기 딱 좋은? 부담 없는? 그 다음 이건 돼지 두루치기예요. 돼지 두루치기 한번 먹어볼게요. 김밥도 있네요, 여긴. 불고기. 이거는 순대 곱창볶음? 이렇게 호박전도 있어요. 그 다음 잡채. 여기는 메뉴가 이렇게 매일매일 살짝살짝씩 바꿔요. 고정 메뉴가 있고 이렇게 저기 앞에 식단표가 있거든요. 고정 메뉴가 있고 거기에서 메인 메뉴들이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몇 개씩 바뀌는데, 근데 그냥 여기 다 먹어본, 그냥 전체적으로 맛 봐본 결과로는 그냥 요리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6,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근데 다른 데 고시뷔페보단 노량진 고시뷔페는 한 5,500원, 5,000원 정도에 하는데 여기는 거기에서 500원만 더 추가해서 좀 더 다양하게 메인 메뉴 같은 음식들이 많은 느낌이에요. 500원 추가해가지고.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어가지고 메뉴를 하나만 거의 안 먹거든요. 뭐 하나 먹으면은 다른 것도 조그만한 거 막 이렇게 먹고 이러는데 여기는 그럴 걱정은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일하는 곳에서 가깝다면 전 여기 맨날 왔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 이거 비빔밥이 너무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비빔밥 약간 한 그릇 더 갖고 왔어요. 그냥 밥 먹는 것보다 이 비빔밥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그 다음 오늘 카레가 나왔거든요. 카레가 나왔는데 저는 그렇게 카레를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비빔밥만 두 그릇 먹어야겠어요. 잔치국수도 가져와 봤는데요. 그냥 <laughs> 라면 먹기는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조금만 먹어보려고 한번 갖고 와봤어요.
잔치국수는 그냥 잔치국수 맛이에요. 솔직히 6,000원이면 그냥 순댓국 한 그릇? 순댓국 한 그릇 정도면 끝나는데 여긴 뭐 잔치하는 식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좀 와서 신기했던 게 정말 어르신분들이 많으세요. 어떻게 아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르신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마도 어르신분들 입소문이 이렇게 타서 온 게 아닐까요? 우선 제가 갔던 고시뷔페 중에는 가장 괜찮았었어요. 물론 여기가 고시뷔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점심에 비슷한 가격에 한 500원 정도 더 비싼 가격이죠. 한 500원 정도 더 비싼 가격 주고서 이렇게 좋은 다양한 메뉴들을 먹을 수 있다는 점? 그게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먹었던 거 빼고도 정말 다양한 메뉴들, 막 카레라이스랑 뭐 사골곰탕 뭐 있냐, 뭐 그 정도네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점심만 있어가지고. 그럼 오늘 노량진 레베카 6,000원짜리 뷔페 퀄리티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6,000원이란 가격에 이렇게 다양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 영상 밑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